네, 언박싱에 이어서 계속 상세 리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발판 한번 보도록 할까요? 네, 큰 발판이고요. 꽃잎이, 벚꽃잎이 이렇게 흩날리는 듯한 그런 표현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사스케가 서 있을 수 있는 고정 핀들이 있고요. 여기는 나루토가 어, 설 수 있는 고정 핀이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우즈마키 나루토 and 우치하 사스케 GEM 시리즈 이렇게 되어 있고요. 나루토 뭐 가부키 나루토라고 되어 있네요. 사쿠, 신사쿠인가요? 신, 신이사쿠 가부키 나루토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죠? 되어 있고, 나루토 전용 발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루토 전용 발판을 보면 네, 벚꽃잎이 흩날리고 구름이 떠 있고, 구름, 아래쪽에도 구름이 있고요. 여기에는 우즈마키 나루토라고 해가지고 네, 되어 있죠. 사스케 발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스케 발판 반대쪽으로 구름이 대칭으로 되어 있어요. 네, 반대쪽 구름이 되어 있, 나오고, 여기에는 네, 꽃잎이 흩날리는 듯한, 네, 제 얼굴이 나오네요. 흩날리는 듯한 그런 표현이 되어 있고, 여기에 우치하 사스케라고 적혀져 있죠. 네, 구름이 아래쪽에 또 배치가 되어 있고요. 원형으로 되어 있고, 뒤쪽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 이쪽에도 뭐가 쓰여져 있네요. 네, 이렇게 보면 이런 문구들이 쓰여져 있습니다. MegaHouse Made in China 해가지고 적혀 있고요. 네, 이천십구 년에 만들었다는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나루토 것도 뒤집어 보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 MegaHouse 이공일구 Made in China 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는 요거 지지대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지대는 이렇게 생겼어요. 약간 뭐 무슨 문 모양 같기도 하고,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살짝 둥글게 네, 파여져 있어요. 둥글게 파여져 있고요. 네, 여기에는 미끄러지지 않게 보호대가 이렇게 가드가 쳐져 있고요. 아래쪽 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뒤쪽에는 밋밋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음, 따로 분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하진 않겠습니다. 괜히 부서지면 저만 손해죠. 자, 마찬가지 사스케도 되어 있고요. 칼 한번 볼게요. 칼, 나루토 칼입니다. 이렇게 쭉 되어 있고요. 손잡이 부분 한번 볼게요. 손잡이 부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무늬도 잘 들어가 있죠. 가격이 좀 비싼 만큼 어느 정도 좋은 퀄리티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위쪽은 두껍고 아래쪽은 날렵하게 되어 있고요. 사스케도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안 보여드렸는데 여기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뒤편은 어, 사스케 칼은 좀 다르네요, 나루토와. 네, 앞뒤가 이런 식으로 어, 되어 있네요. 이 부분, 가드 부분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이, 네, 저는 똑같은 줄 알았는데 어, 이렇게 다르게 표현이 되어 있네요. 칼날은 뭐 비슷한 것 같습니다. 봤을 때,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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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 있고요. 나루토 거 다시 한번 볼게요. 제가 네. 이 가드 부분이 다르게 되어 있죠. 이게 사스케, 이게 나루토의 칼입니다. 가드 부분은 다르고 나머지는 동일한 것 같아요. 네.
자, 그럼 갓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갓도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요. 이거를 갓이라고 부르는 게 맞을지는 모르겠지만 뭐 조형의 차이는 크게 없는 것 같지만 색상의 차이가 좀 있거든요. 사스케 같은 경우에는 어, 웨더링이 좀 잘 들어가져 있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약간 은은하게 조화로운 반면에 위쪽 꼭지까지 조화롭게 잘 되어 있는데요. 나루토 같은 경우에는 색감이 조금 더 진하고요. 보면 네, 이렇게 비교를 하면 색감이 나루토가 조금 진하고, 음, 그리고 이 위쪽 부분은 약간의 이질감이 있어요. 살짝. 네. 여기 사스케 거와 비교했을 때 확실하게 좀 차이가 있죠. 이 부분은 네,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마 도색하면서 그 약간 차이가 발생한 것 같아요. 굉장히 자연스러운 반면에 이거는 조금 네, 튄다라고 해야 할까요? 약간의 이질감이 있다. 이걸 보다가 이걸 보니까 그렇게 느껴지는 건데, 이거 자체만 보면 또 네, 옆까지는 괜찮거든요. 근데 이 윗부분이 너무 밝아서 네, 약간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보면은 네, 옆으로도 한번 이렇게 볼까요? 앞부분에 이런 구멍이 뚫려져 있고요. 지금 나루토 거를 보고 있는 거고요. 네. 안쪽으로 보면 이렇게 깊숙하게 되어 있습니다. 층으로 해서 가까이 볼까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사스케는 이렇게 이질감이 거의 없죠. 사실 어, 지금 굉장히 좀 진한 연두빛을 띠고 있는데 실제 색상은 약간 베이지 색에 좀 가까운 연두빛이에요. 은은한, 연두빛은 좀 은은하고요. 베이지색이 조금 더 강한 그런 어, 색상이에요. 이렇게 해서 일단 놔두고요. 그러면 이제 중요한 어, 캐릭터를 봐야 되겠죠. 나루토와 사스케. 일단은 나루토 먼저 볼게요. 얼굴. 제가 가장 먼저 보는 게 얼굴이니까 얼굴. 일단은 얼굴, 네, 마음에 듭니다. 크게 어, 캐릭터 나루토와 이질감이 없고요. 약간 성장한 듯한 네, 그런 나루토의 얼굴 이미지입니다. 옆모습 이렇게 볼까요? 옆으로 이렇게 봤을 때도 네, 전혀 어색하지 않은 그런 나루토고요.
표현이 잘 되어 있죠. 눈도 선명하게 잘 나타나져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아래서 봤을 때도 옆에서 봤을 때도 어, 나루토다 라는 게 느껴지죠. 옷 같은 경우에는 무늬들이 굉장히 화려해요. 이렇게 화려한 무늬들로 이루어진 옷, 손도 되게 디테일하게 네, 손톱까지 잘 표현을 해줬어요. 칼을 쥐고 있는 손도 표현이 잘 되어 있고요. 안쪽에도 옷감 같은 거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 연질로 되어 있거든요. 지금 다 네, 딱딱한 부분이 없고 옷은 다 연질로 네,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칼 부분도 약간 이렇게 오, 움직이네요. 오, 이렇게 보면 네, 진짜 끼워 넣은 듯이 움직이고요. 혹시 칼이 빠질까요? 이거까지는 안 되겠죠? 칼이 빠지는 것까지는 안 되겠죠? 이렇게 유격이 있어서 움직이긴 하는데 오, 빼면 빠질 것 같아요. 근데 이 옷 같은 거에 지금 걸려가지고 네, 잘 빠지진 않는데 이렇게 유격 있어서 움직일 수 있다는 거, 이런 것도 괜찮네요. 칼 자체는 빠지지 않는 것 같아요. 네, 고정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칼 자체는 빠지지 않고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허리춤, 허리띠 같은 거 이렇게 황금색으로 분리를 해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여기는 살짝 떨어지는 부분이 있네요. 이렇게 네, 아무래도 요거 때문에, 칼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네. 또 누르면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발 부분 한번 볼까요? 아래쪽으로 쭉 내려서 어, 주름 같은 것들도 지금 잘 잡혀져 있고요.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보면 또 발 부분 끈 같은 것도 이렇게 표현 잘 되어 있고요. 신발 같은 것도 네. 보면 이런 식으로 디테일하게 표현이 되어 있죠. 아래쪽에는 이렇게 도톰하게 뭔가 이렇게 탁 둘러져 있는 모습, 그 안쪽에는 약간 보랏빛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발 아래쪽에 보면은 여기는 좀 평평하게 되어 있네요. 다른 뭐 그런 건 없고요. 네, 여기는 평평하게 그런 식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 구멍이 나져 있는 모습입니다.
뒷모습 보도록 할게요. 뒷모습. 네. 머리 뾰족뾰족하고 딱딱하게 잘 되어 있고요. 등 부분도 표현이 잘 되어 있죠. 전체적으로 무늬가 굉장히 화려해요. 네. 뒤꿈치가 살짝 나와 있는 듯한 네, 조형으로 되어 있고요. 제가 하나 놀란 거는 네, 물론 이 정도 가격이면 당연히 잘 되어 있어야겠지만 아래쪽에 한번 볼게요. 여기 지금 좀 어두워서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여기 보면은 안에 팬츠가 약간 하늘빛에 어, 분홍색이 섞인 그런 팬츠를 밝기를 조절해 볼까요? 밝기를 조절하면 이런 식으로 하늘빛에 분홍색 팬츠를 입고 있는 것까지 표현을 해줬어요. 네, 굉장하죠. 약간 나루토스러운 그런 팬츠를 입고 있고요. 다시 자동 조절하고요. 그리고 이 끈 부분도 여기 보면은 가슴 쪽에서 네, 끈 부분도 이렇게 움직여요. 움직인다기보다는 이렇게 말랑말랑한 재질이라서 네, 이렇게 만질 수가, 만졌을 때 이렇게 말랑말랑하다라는 느낌이 좀 나고요. 이렇게 해서 나루토는 이 정도 살펴보도록 할게요. 다음에 사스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지금 배터리량이 얼마 남지 않아서 조금 빠르게 진행을 하도록 해볼게요. 얼굴 먼저 볼게요. 얼굴은 잘 안 보이는데 초점이 잘 맞지 않는 것 같죠? 네. 사스케도 응? 사스케 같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 살짝 기생오라비 같이 <laughs> 생겼다고 할까요? 약간 그런 게 있습니다. 어, 영 점 영일 퍼센트 정도 약간 약간 갸우뚱? 네, 그런 느낌이 살짝 들고요. 하지만 어, 사스케 같다는 느낌은 듭니다. 음, 특히 이쪽에서 봤을 때, 이렇게 봤을 때 사스케 같죠? 네. 정면으로 보면, 네, 정면에서도 화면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이질감이 들지 않네요. 거의 전혀. 하지만 실제로 보면은 약간 기생오라비 같은 느낌이 좀 들어서 사스케 약간 카리스마보다는 카리스마가 한 조금 어, 줄어든 듯한 그런 느낌이 살짝 들긴 합니다. 실제로 보면 머리 굉장히 뾰족하고요. 딱딱해요. 네, 만지면 아프고요. 여기에도 가슴에 여기 달려 있고요.
사스케 같은 경우에도 연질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누르면 어, 이런 부분들은 어느 정도 약간 고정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완전 그 나루토처럼 아주 연하게 말랑말랑거리진 않지만 그래도 대체적으로 이런 부분들은 연질로 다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칼은 어, 마찬가지로 움직이네요. 네, 사스케의 칼도 밀면 밀리고 당기면 당겨지고, 네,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 네, 되어 있고 저 허리 부분은 네, 약간 베이지 느낌으로 베이지색으로 해서 금색으로 네, 뭔가 무늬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나눠서 되어 있고요. 제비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 모습입니다. 제비. 나루토는 이제 구름 같은 느낌이라면 얘는 이제 제비, 사스케는 제비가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색으로 축축축 내려와서 그 위쪽에는 또 잎 같은 게 이렇게 흰색으로 표현이 되어 있네요. 뭔가 열매 같은 느낌도 들고요. 이쪽은. 네. 그리고 신발 부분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요. 뒤꿈치 살짝 나와 있고 나루토와 마찬가지로. 그리고 네, 이런 것들 잘 표현이 되어 있죠. 사스케 네, 이 안쪽까지 잘 표현되어 있고요. 네, 손도 사스케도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손톱까지 네, 매니큐어를 칠한 듯한 네, 손, 손톱 부분도 잘 표현이 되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면은 사스케는 흰색으로 쫙 다 되어 있어요. 흰색이라서 사스케는 다 보이는 것 같은데 한번 밝기를 조절해 볼까요? 네. 이렇게 해도 안쪽까지 다 흰색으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동 밝기 조절하고요. 네, 다시 이렇게 해서 일단은 사스케와 나루토를 살펴봤고요. 영상 너무 길어져서 잠깐 끊고 갈게요. 여러분, 시간이 아깝지 않았다면 헤이벡터!
먹고자장TV 구독 눌러주세요.